안녕하세요. 쉬운 집 구경을 시켜드리는 이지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검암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 신혼부부에게 강력 추천하는 집입니다. 팬트리 공간이 있는 세컨룸입니다. 서재로 활용하셔도 정말 좋은 크기의 방입니다. 주방에는 냉장고 2대가 들어갈 공간과 간편하게 요리하실 수 있도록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신혼부부분들이 사용하시기 정말 좋은 크기입니다. 천장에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가 있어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메인룸에는 넓은 크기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하며 창문과 시스템 에어컨 덕분에 더욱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메인 욕실은 화이트 톤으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